수학을 배우게 되면 다양한 아이들이 있죠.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길러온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중간에 들어온 아이들도 있어요. 처음부터 이제 길러온 아이들이라면 체계적으로 그 순서대로, 옳은 순서대로 교육을 했었을 테니까 문제가 별로 안 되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중간에 들어온 아이들이에요. 그런 아이들은 자신이 혼자 공부했든 다른 교육기관에서 공부를 했든 그들만의 사고방식이 있어요. 근데 우리 기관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그냥 외우게 두거나 자기 멋대로 생각을 한 부분을 우리가 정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이제 그 지점이 아이들이 조금 힘들 수 있는 지점이에요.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자신이 배웠던 것을 다시 배워야 되는 시점이거든요. 그때 선생님들이 신경을 써줘야 되는 부분이 어느 부분을 먼저 하고 어느 부분을 나중에 하고 이렇게 배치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 아이에게 어떤 많은 수식도 유도하게 해주고 싶고 그것을 진심으로 깨닫게 만들어주고 싶지만 이 아이가 이미 알고 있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있고 딱히 그런 이야기들, 거기에 숨겨진 이야기나 의도나 그런 부수적인 것들이라고 여겨질 거라고 생각이 되면 그때는 스킵을 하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선생님 책임하에 우리가 앞으로 문제를 풀게 되면서 반복적으로 사용하게 될 거고, 아이들에게 이 부분이 매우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아이가 조금 언짢아 하더라도 시간을 가지고 시간을 써서 아이들을 지도를 해 주셔야 된다고 봐요.